자, 계산 문제는 개당 6점짜리 5개, 반은 맞추셔야 돼요. 3개 문제는 반드시 어떻게든 맞추세요. 시간이 지나면 4개도 맞추고 5개도 맞추겠지만 여러분은 어떻게든 5문제 중에 3개는 맞추겠다라는 생각으로 문제에 덤비셔야 돼요. 한두 개쯤은 이해가 안 되거나 아예 지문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고요. 이해는 했는데 내가 손을 못 댈 수도 있는 거예요. 함수가 5개가 나왔는데 4개는 알겠는데 1개는 진짜 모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대비를 해서 어떻게든 5문제 중에서 3개라도 맞추겠다라고 보셔야 될 겁니다. 문제 흐름 좀 타볼게요. 1번 문제는 표 1번의 등급 그냥 상수, 그리고 대출금액 그냥 상수입니다. 그리고 기간 얘도 그냥 상수값이죠. 개월은 글자가 아니고 숫자예요. 이용해서 월 납입액을 구해라. 일반 함수입니다. 함수는 비교하는 if, or, PMT. PMT가 누구예요? 월 납입액, 대출 상환금, 매달 갚아 나가는 돈, 뭐 이런 거, 매달 나가는 돈을 PMT 함수를 쓰거든요. 물어보는 거는 이율입니다. 등급이 프리미엄이냐 또는 골드냐에 따라서 뭐 둘 중에 하나 더 맞으면 5% 계산하는 거고요. 그거 아니면 3%. 그러면 얘는 프리미엄이니까 아, 얘는 이율이 5%로 계산이 돼야 되겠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 문제는 누구부터? 결국은 월 납입액 구하는 거죠. PMT 함수입니다. 마법사 좀 써볼까요? 이게 어려운 함수니까요. 알아볼 수 있는 거 위주로만 하시고요. 모르겠으면 일단 쓰지 말아보세요. 첫 번째 레이트. 그러니까 그 레이트가 이율이 골라와야 되겠는 거예요. 물어봐가지고 if 괄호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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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자, if 왔습니다. 무조건 창 바뀌면 첫 집에서 대기. 물어보는데 아무나 맞으면 되죠. 여기서 또 or 괄호 열고 닫아요. 열고 닫자마자 바로 쿵 치고 들어가 첫 집에 대기. 비교는 한 판에 하나씩. 등급입니다. 비교는 첫 집만 붙들고 하는 거예요. 같니? 물어봐요. 쌍따옴표에. 네가 프리미엄이냐가 맞든지. 그렇다고 두 번째 거 잡으면 안 돼요. 무조건 비교는 첫 집이죠. 등급이 똑같느냐. 골드. 그래서 둘 중에 아무라도 if 돌아와서. 그래서 아무래도 맞으면 5%예요. 5만 쓰면 안 돼요. 5%입니다. 그럼 그거 아니면 3%가 되는 거죠. 그러고 PMT로 돌아와서 얘는 뭐가 걸려들었어요? 0.05 5% 맞죠? 얘는 프리미엄이니까. 그러고 지나가면 안 돼요. 기억나십니까? 재무함수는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거. 다 월 환산이에요. 얘는 연이자잖아요. 그럼 커서 맨 뒤로 보내놓고 나누기 12 이렇게 해서 월 이자로 바꾸셔야 돼요. 그리고 엠퍼는 기간수 24개월. 애초에 월이 나이니까 나누기 12 곱하기 12 아무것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다음 현재 가치, 대출금액, 빼기. 빼기가 붙는 이유는 손해 또는 내 돈 아닌 남의 돈. 대출금액은 남의 돈. 그러니까 밖에다가 빼기를 붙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나머지는 미래가치 모르겠는데 타입 모르겠는데 그럼 그냥 지나가야죠. 주어진 함수 PMT, if, or 다 썼습니다. 엔터. 그리고 채우기 이렇게 살짝 당겨서 별일 없나? 하고 보시고 안정감 있게 끝까지 끝까지 잡아 당기시고요. 물론 확신은 할 수가 없어요. 아, 이게 지금 맞나? 그러니까 지금은 연습하는 거니까 정답을 보고 아, 내가 잘했네 하고 알면 되지만 시험 치러 가면 사실 이게 긴가민가 싶을 때가 있죠. 그렇다고 내가 지금 머릿속으로 5%니 나누기 10이니 계산을 못하는 거니까 F2번 해가지고 잘 보고 있는 건 맞는지, 표면적으로 뭐 딱히 에러 같이 생긴 건 없는지, 내가 봐도 이상하진 않는지 뭐 그런 거 가지고 이제 감으로 때려 맞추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게 검산이 완벽하게 되는 게 아닌 다음에. 옆집에 수수료인가요? 표 1번에 등급 씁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대출 금액을 사용을 하고요. 이번에도 기간을 사용을 하죠. 표 4번이 밑에 있는 관계로 제가 화면 조정을 조금 할 건데 여러분 연습하실 때 제 지금 하고 있는 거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수업 시간에 얘기했죠. 이거 습관 잘못 들이면 시험 칠 때 빵점 돼요. 원본 해서는 빵점이거든요. 조금씩 제가 숨겨서 좀 더 화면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면 충분히 크게 잘 보이죠? 자, 표 4번입니다. 0, 1000만원, 500만원 이렇게 찔러보시면 알겠지만 이상이나 미만이라는 글자는 없어요. 딱 보니까 세로로 생긴 표 찾아오죠. 그래서 함수에 VLOOKUP이 있는 거예요. 일반 함수입니다. 하나만 잘 때려보도록 하죠. 주어진 공식 그대로 갈 거고요. 기본 수수료 없는데 그럼 만드는 방법이 있겠네요. 어쨌든 그 기본 수수료에다가 등급의 대출, 자, 등급 대출, 400만 원. 그러면 유추를 해보겠습니다. 대출 금액이 400만 원이니까 0에서 500만 원 미만 사이에 해당이 되니 얘가 프리미엄이니 이렇게 저렇게 하면 얘는 5만 원이겠네. 이렇게 해서 예측이 되는 거죠. 기본 수수료는 기간이 24개월 미만이면 24개월에서 48개월 미만이면 그것도 아닌 48개월 이상이면이라고 해서 세 개의 정보가 등장합니다. ifs라는 애가 나오죠. 처음 보는 함수네요. 자, ifs. ifs는 어떻게 쓰는지 보겠습니다. ifs는 할 일 많겠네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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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찔러서 바닥 찍어 보니까 요게 127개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얘는 물어봐서 맞으면 물어봐서 맞으면 물어봐서 맞으면 아니면이 아니고요. 이거 맞으면 그 다음 답, 이거 맞으면 그 다음 거 답, 이거 맞으면 그 다음 거 답. 그래서 하나하나씩 나열시켜 줄 거예요. 기간이죠. 자, 테스트 물어볼 거예요. 기간이 첫 번째 24개월 미만이냐, 작냐 24. 그래서 이게 맞는 거예요. 이게 맞으면 1만 원이에요. 하나, 둘, 셋, 넷.
그럼 두 번째 테스트. 기간 2. 48개월 미만이냐 작냐 48. 그래서 이거 맞으면 그럼 15,000원이에요. 세 번째 거는요. 기간이 크거나 같느냐 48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면이 아니에요. 물어서 맞으면 물어봐서 맞으면 물어봐서 맞으면 물어봐서 맞으면 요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48개월 이상이 맞으면 2만 원이에요. 하나, 둘, 셋, 넷. 자, 그럼 일단 요 하나는 해봤다. 그러면 24니까 어디에 해당이 돼요? 앞집은 해당이 안 되죠. 48 미만이니까 이게 15,000원이 맞는 거예요. 그리고 아직 수식 더 남았으니까 F2번 커서 맨 뒤에 있거든요. 해서 플러스하고 작업을 하려고 하니까 좀 불편하더라. 물론 안 불편하면 그냥 줄줄줄 쓰면 되는데 혹시 불편하시면 ESC 툭 튀어나와서 그러면 그전 상태 유지가 되죠. 위에 수식 입력줄도 야랑 똑같은 하니까 수식 입력줄에 커서를 박아도 색깔 보이고요. 더하기 해주면 주변에 뭐 걸리적거리는 거 없이 좀 더 편안하게 이 공간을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찾으러 가겠죠. VLOOKUP. 마법사. 자, 그럼 기준은요. 기준은 왼쪽 보면 있죠. 등급 기준 삼아서 그 기준은 왼쪽에 두고 필요한 것만큼 쳐다보는 참조 영역 묶어요. 자, 여기서 문제가 생겨요. 무슨 문제? 자, 색깔 주황색 들어갑니다. 이제 주황색은 VLOOKUP의 입장에서 VLOOKUP 여기 요만큼 읽었죠. 그래서 답이 몇 번째에서 나오느냐 해서 요거 이제 세 번째 인수 요거 해야 되는데 답은요. 두 번째 열에서 나올 수도 있고 세 번째 열에서 나올 수도 있고 네 번째 열에서 나올 수도 있는데 그건 누가 결정을 해요? 돈이 결정을 해요. 이 돈에 의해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해서 결정이 되는 거예요. 해서 몇 번째라고 제가 대답을 했죠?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럼 몇 번째는 누구 몫이에요? 아직 남아있는 매치. 매치한테 시킬 거예요. 네 번째 인수 논리값은요? 그럼 비슷한 거냐 똑같은 거냐? 똑같은 거죠. 기준이 글자예요. 글자는 지랑 똑같은 거 찾아라 하고 0 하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럼 매치에 들어가 볼게요. 첫 집에 커서 내가 찾는 거 돈 찾아야죠. 대출 금액에 의해서 결정이 될 거니까. 나 대출 금액 찾을 거야. 대출 금액이 들어있는 1차원 배열에서 묶어요. 채우기 힘들었을 거예요. 방금 잡아낸 거 오름이야 하고 들어가죠. 이러고 다시 VLOOKUP으로 돌아옵니다. 자, 커서 세 번째 칸에 둘게요. 아직 안 끝났어요. 색깔 구분 다시 해볼게요. 제가 펜으로 색깔 파란색 쓰겠습니다. 파란색으로 뭐 할 거냐면요. 매치 파란색이에요. 매치의 입장에서 쳐다본 건 대출 금액이죠. 대출 금액 한 줄짜리 요렇게 읽어서 묶었습니다. 그러면 요만큼만 보자면 매치가 줄 수 있는 칸이라는 개념은 첫 번째 칸, 두 번째 칸, 세 번째 칸이지만 다시 다시 주황색.
주황색은 VLOOKUP의 입장에서 볼 거예요. VLOOKUP은 이렇게 잡았어요. VLOOKUP의 입장에서는 몇 번째 열이에요? 두 번째 열, 세 번째 열, 네 번째 열이죠. 그럼 이 사이 갭이 얼마가 생기냐면 1만큼의 갭이 생겨요. 매치가 줄 수 있는 거는 1, 2, 3밖에 없는데 내가 정말 해내야 되는 VLOOKUP의 입장에서는 2, 3, 4 열인 거예요. 그래서 얼만큼 부족하더라? 1만큼 부족하더라. 부족하면 그만큼 더하기 1 해서 보정값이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채우기도 쭉 당겨서 답 맞는지 보셔야 됩니다. 이 새로운 신세계죠. 보정. 여러 번 반복해서 색깔도 잘 활용해서 작업해보세요.